사 일오 총선을 앞두고 오늘은 제천 단양 선거구를 짚어봅니다. 전통적으로 보수 성향이 강한 것으로 알려졌지만 제천 단양 선거구는 민주당과 한국당 어느 한쪽도 낙관하기 힘든 박빙 지역이라는 게 대체적인 분석입니다. 정진규 기자입니다.
민주당 제천 단양 선거구 유력 후보는 현역인 이후삼 의원입니다. 초선에도 불구하고 지난해와 올해 삼천억 원가량의 국비를 확보하며 역량을 증명했습니다. 이 의원의 당내 대항마로는 이경용 전 금강유역 환경청장이 꼽힙니다. 이경용 예비후보는 공직 경험과 인맥을 내세우며 새 확산에 주력하고 있습니다. 최근엔 제천이 지역구인 박성원 도의원이 이경용 예비후보 지지를 공식화하기도 했습니다. 반면 당초 출마가 유력하던 이근규 전 제천시장은 후보자 자격검증 문턱을 넘지 못했습니다.
대표적으로 그 충북선 고속화 문제라든가 지금까지 그 에스오씨 사업 관련해서는 작년으로 이제 그 기반을 다 마련을 했고.
찔끔찔끔 정부에서 주는 음, 지원만으로다가 아, 독자적인 경쟁력을 갖춘 도시를 갖추기는 어렵다고 보는 것이죠.
이에 비해 자유한국당은 엄태영 전 제천시장이 일찌감치 본선 티켓을 손에 쥔 것으로 보입니다. 가장 먼저 공약을 발표한 엄태영 예비후보는 청년 선대위를 출범하는 등 이미 본선 행보에 나섰습니다.
젊은 일자리 창출, 특히 기업 유치, 투자 유치를 통해서 청년 일자리를 창출하겠다는 것이.
이 년 전 제천 단양 국회의원 재보궐선거에서 민주당과 한국당의 표차는 불과 이천사백여 표. 여당은 이근규 전 시장의 무소속 출마 여부가, 야당은 보수 통합 여부가 마지막 희비를 가르는 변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 CJB NEWS 정진규입니다.